이런 경우가 거의 드물긴 한데 좀 황당한 경우가 있어요. 자, 오늘은 메인보드 전원이 안 들어오는 증상 중에 극히 드물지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시모스 배터리를 먼저 새 걸로 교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시모스 배터리를 교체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간혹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모스 배터리 먼저 교체해 보시고, 그래도 전원이 안 들어온다면 메인보드 불량으로 보셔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아예 전원이 안 들어와요. 제가 지금 연결했을 때 아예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시모스 배터리라는 겁니다. 시모스 배터리를 제가 한번 분리해서 전원이 들어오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시모스 배터리가 이거거든요. 시모스 배터리를 분리해서 전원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전원 스위치 내리고요. 파워도 분리한 상태에서 시모스 배터리를 분리하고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게 시모스 배터리고요. 얘는 뭐 저렴합니다. 보시면 CR2032 이 모델을 구매하셔서 여기 장착하시면 되고요. 약간 이게 눌려 있으면은 살짝 펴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파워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과연 들어오는지. 네, 전원 켜 보겠습니다. 자, 안 들어오죠. 배터리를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용량이 좀 있는 배터리로 다시 한번 꽂아 보고요. 전원 내리고, 지금 새 배터리로 한번 지금 장착했는데 살짝 전기가 들어왔어요. 자, 전원이 들어왔고요. 자, 화면이 지금 나온 상태이고요. 자, 이렇게 메인보드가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강제로 꺼보고요. 기존 배터리, 문제가 있었던 기존 배터리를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몇 초 정도 있으면 메인보드가 작동을 안 할 겁니다. 다시 한번 전원 넣고요. 자, 아무런 반응이 없죠. 다시 배터리를 빼고요. 자, on off 한 다음에 다시 전원을 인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용량이 차 있는 이제 배터리를 한번 넣어 볼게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전원이 들어오죠. 이런 경우가 드물긴 한데요. 정말 가끔, 아주 가끔 있을 수 있는 현상입니다. 3V가 나와야 되거든요. 3.0V가. 한번 재볼게요. 테스트기 DC로 바꾸고요. 0.0031, 거의 방전된 지금 수준에 있습니다. 거의 방전이 돼서 얘가 지금 전원을 차단시킨 원인이 된 거죠. 자, 정상 배터리 한번 봐볼까요? 정상 배터리 여기 메인보드에 꽂았던 거 제가 다시 한번 빼서 보겠습니다. 자, 2.9V, 2.9V, 3V 가까이 되죠. 이 정도면 이제 정상 배터리라고 보셔도 되고요. 기존의 거 한번 다시 한번 재보면 0.015, 0.015 거의 방전된 그런 상태입니다. 전원이 안 들어온 이유가 배터리 때문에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배터리로 인해서 전원이 안 들어온 상태였어요. 다시 정상 배터리 넣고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 전원이 잘 들어옵니다. 자, 화면까지 뜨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보드 전원이 안 들어왔을 때 파워 메인보드 다 이제 점검을 해야 되는데, 파워가 이제 안 나갔다면은 메인보드 점검을 해야겠죠. 메인보드 점검할 때 메인보드 배터리를 교체해서 제대로 이제 부팅이 되는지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빠진 상태에서도 전원이 안 들어왔어요. 새 배터리를 꼭 꽂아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CMOS clear만 해서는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이 배터리 용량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 배터리를 다 갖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일단 배터리를 새 걸로 교체하고 전원을 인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메인보드 전원이 안 들어오는 증상 중 하나, 극히 드물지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모스 배터리를 꼭 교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다리컴이었습니다.